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저희는 대전대학교 홍보대사 푸른별이에요.
1학년 대학생활의 꽃, 대전대학교 liberal arts 교육, 교양에 대해서 차근차근 이야기해볼까요?
연재씨, 대학생활을 둘로 나눈다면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전공과 교양?
맞아요.
1학년 동안 졸업까지 들어야 할 교양 교과목 70%를 들을 수 있으니 교양은 뭐다?
대학생활의 첫걸음?
네, 맞아요.
그럼 지금부터 새내기 학점의 근본 시간표 눈치게임을 시작해볼까요?
그럼 눈치게임 시작! 이 수많은 데이터와 표와 시간들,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그래서 준비했죠. 바로 이 모든 데이터를 정리한 대전대학교 교양 빙고게임. 짜잔! 이게 바로 23학번들의 교양 빙고표예요.
지금 보이는 이 칸에 담긴 교양 교과목을 모두 이수하면 졸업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이번 1학기에 글쓰기 기초 교과목을 수업을 들어서 학점을 얻는다면 첫 번째 칸을 이렇게 퀘스트 완료한 것처럼 빙고 칸으로 인정받는 거죠.
그럼 영역별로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우선 색깔로 표현하면 짜잔! 사고와 표현, 디지털 사고, 외국어, 기초과학, 회화인성, 진로, 균형 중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liberal arts 핵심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여기서 대각선은 둘 중에 한 개만 들어도 인정되고 가로선은 두 개 모두 들어야만 빙고칸으로 인정받는다는 것 꼭 기억해주세요.
특히 영어 강독 1 일반반과 영어 강독 2 특별반은 입학 전에 영어 능력 진단평가 성적으로 나뉘어진답니다. 대훈씨, 이 그림은 무엇인가요?
아까 1학년 때 졸업까지 들어야 할 교양을 총 몇 프로까지 들을 수 있다 했죠?
70%.
맞아요. 1학년 1, 2학기 동안 여기까지 빙고를 완성하는 게 저희 대전대학교 학생들의 국룰이잖아요.
그럼 아래 마지막 줄은 언제 풀리나요?
마지막 줄은 2학년 때부터 수강이 가능하니 그건 잠시 잊어두시고 여러분들의 23년 목표는 위에 세 줄을 좋은 성적으로 빙고를 완성하는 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
핵심! 그럼 대전대학교 교양 교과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모든 대전대 학생들의 출발인 글쓰기 기초는 대학에서의 학습활동과 현대생활에서 필요한 기초적인 글쓰기를 배우고요. 창의적, 학술적 글쓰기는 둘 중 한 개를 선택하여 이수하면 되는데 이 교과목들을 통해 창의력을 증진시킬 수 있으며 글쓰기 연습을 통해 타인의 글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내 생각을 아름다운 문체로 전달할 수 있다는 그런 교과목이 아닐까요?
우와, 멋지네요. 발표와 토론 교과목은 자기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타인의 생각을 수용하는 능력도 배운답니다. 또한 팀플을 통해서 인류애도 배우고 무엇보다 썸이 많이 생기는 교과라고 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오히려 좋아 아닐까요?
그리고 디지털 사고는 기초 인공지능 프로그래밍 디지털 literacy 교과예요. 소프트웨어 1, 2, 3.
1, 2, 3은 학과별로 정해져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디지털 기술과 미래사회 두 교과를 모두 들어야 하는데 실습과 프로젝트 구현을 통해서 디지털 literacy 역량을 함양할 수 있어요.
영어 강독 1, 2, 영어회화 교과는 외국어 능력을 쌓을 수 있는데요. 특히 영어회화 수업은 원어민 교수님과 수업이 진행되니 다들 기대해주세요. 영어 강독 2는 특별반으로 영어 능력 진단평가 성적이 상위 10% 이내에 드는 학생들 중 희망자에 한해 수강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그리고 기초과학은 수학 1, 2, 물리 1, 2, 화학 1, 2, 생물학 1, 2, 통합과학에서 내가 선택한 과정을 자유롭게 이수하면 된다는 사실!
이공계열은 2만 가능하다는 점도 확인해주세요. 회화인성과 진로 영역이 있는데요. 먼저 회화인성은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체험 교양으로 전공에서 잠시 벗어나 본인이 관심 있는 수업을 들어보면 되고요.
그리고 진로 교과는 진로 탐색과 진로 설계 이렇게 두 교과로 구성되어 있어요. 모두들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위해서는 이번 2학기 때부터 준비해볼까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영역은 난이도가 꽤 있어서 꼭 집중해 주셔야 되고요. 하지만 어려운 만큼 배우고 깊게 생각하고 싶은 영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균형 중점과 liberal arts 핵심이 있는데 먼저 균형 중점은 문학과 예술, 역사와 철학, 정치 경제와 사회, 과학과 기술 이렇게 총 4개의 영역이 있는데 여기서 3개의 영역에서 한 과목씩 선택해서 들으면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liberal arts 핵심은 2학년 때부터 수강 신청이 가능한데요. 가장 난이도가 어려운 교양 교과목으로 균형 중점과 마찬가지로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영역에서 영역별 한 과목 이상으로 총 4과목 12학점을 수강해야 한답니다.
여기까지가 대전대학교 교양 교과목에 대한 안내였어요. 지금 뒤로 나오는 빙고 게임판에 1, 2학기에 수강 신청할 수 있는 과목을 표시했으니 세 줄까지 빙고를 완성하기!
1학년 때 완성하기!
안녕!
안녕!